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원스토어 캐시를 이용해서 무료로 영웅 랜덤 조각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조각이 나올 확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조이 조각 1개가 나올 확률이 44%로 가장 높은데요. 예, 조이 조각 5개하고 미호 조각 2개가 나왔네요. 레이의 장소 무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10회 돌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애슐리 조각 4개를 얻었네요. 그럼 10회 돌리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애슐리 조각 3개 얻었네요. 여기 돌리기 보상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오! 애슐리 조각 6개가 나왔네요. 오, 여기도, 애슐리 조각 3개, 6개, 이거, 보상이 굉장히 많네요. 예, 돌리기 보상에 애슐리 조각이 있는지 몰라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렇게 원스토어와 레이의 장소 이벤트를 통해서 모은 애슐리 조각을 통해서 애슐리를 한번 발견해 보겠습니다.
몽땅 태워버려. 전부 다.
애슐리는 3세대 보병 영웅입니다. 4세대에도 보병 영웅이 있긴 하지만 애슐리보다 조각 모으기가 굉장히 어렵고 또 능력치도 그렇게 뛰어난 것 같지 않다는 평이 있어서 저는 애슐리에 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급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설 영웅 조각도 교환해서 모두 애슐리 업그레이드에 쓰겠습니다.
예, 중위까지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저는 현재 VIP 7레벨인데요. VIP 7레벨 활성화를 시키면은 매일매일 전설 영웅 한 조각이 나옵니다. 앞으로도 원스토어나 VIP 활성화 조각, 레이의 장소 이벤트 등을 통해 갖고 애슐리 조각을 계속 모아서 한번 소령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